클래스 시작할 때가 만 17세다. 예수를 만나고 바울을 만나고 허역으로 상징되는 독일 신학을 만나고 불트만을 만나게 되는 기구하지만 매우 진실하고 소박한 사연을 독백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확실히 해둬야 할 것은 기독교는 유대교가 아니라는 것이다. 결코 이스라엘 사람들만의 종교적 열등으로 만들어진 종교가 아니라는 것이다. 기독교 자체가 유대교가 버린 것이요 대적시한 것이며 지금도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해서 하등의 아이덴티티를 느끼지 못한다. 한국 사람들 막연하게 예수를 유대인으로 알고 있는데 내가 단언하지만 예수는 엄밀한 의미에서 유대인이 아니다. 유대인이란 것은 희랍어 이오우다이오스, 히브리어 에우디에서 유래된 말인데 그것은 원래 이스라엘 민족의 12지파 중에서 유다의 후손들, The Tribe of Judah를 가리키는 말이다. 유다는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레아 소생이다. 유다 족속은 본시 이스라엘 역사에서 별로 두드러진 바가 없는 미미한 존재였다. 사울의 왕국에서도 이 존속은 변방에 속했다. 유다 족속이 역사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은 유대 평야의 한 작은 마을인 베들레헴 출신의 다윗이 왕권을 장악하면서부터. 다윗을 승계한 그의 아들 솔로몬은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탁월한 능력을 발휘한 지도자로서 인식되어 왔다. 그러나 그는 과도한 팽창주의를 달렸고 그가 달성한 다원주의적인 국제관계는 제국의 면모를 과시했지만 이스라엘 민족국가 정체성의 균열을 가져왔고 성전과 요새 건축, 예루살렘과 기타 도시계획 등 과도한 강제노역과 민중의 세금 착취는 극심한 빈부격차를 초래하여 새로운 부유층을 형성시켰다. 솔로몬은 구약이라는 민족 종교적인 기술 속에서는 지혜로운 지배자의 상징으로 긍정적으로 비춰질지 몰라도 실제로 그는 700명의 부인과 300여 명의 첩을 거느리고 과도한 사치를 일삼은 부덕한 독재자일 수 있다. 솔로몬의 치세의 화려함은 문학적 상상적 소산일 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실체가 없는 것일 수도 있다. 하여튼 솔로몬 대왕 치세 이후 이스라엘 민족은 남북 왕조로 완전히 분리되어 버린다. BC 930년경 솔로몬이 르호보암이라는 매우 못난 자식을 후계자 왕으로 세워 북방 사람들의 반발을 일으킨 것을 보아도 그는 결코 지혜롭지 못한 인간이었다고 추정할 수도 있다. 우리는 이스라엘 남북 분열 왕조 시대에 있어서 북쪽 왕조를 보통 이스라엘 왕국이라 부르고 남쪽 왕조를 유다 왕국이라 부른다. 유대인이라고 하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유대 왕국의 사람들을 지칭한 것이며 유대 왕국의 지리적 위치 또한 유대 평야에 국한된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12지파 공통적인 조상인 야곱에게 야에게 주신 이름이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항상 자신들을 스스로 지칭할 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사용한다. 결국 유대인이라는 명칭은 이방인들에 의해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로서 생겨난 명칭인데 그것은 헬레니즘 시대로부터 로마 시대에 걸쳐 관례에 속한다. 물론 그런 관례가 지속되다 보니까 유대인 작가들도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유대인이라는 명칭의 함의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가리키는 말일 수도 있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유대인 중에서도 매우 제한된 지역과 관습과 세계관과 행동 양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국한되는 명칭일 수 있다는 것이다.
더구나 예수 시대의 팔레스타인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유대로 삼분되어 있었으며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사람들은 유대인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엄밀한 의미에서 유대인은 어디까지나 유대 지역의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었으며 그 가치관이나 생활상의 규범이 다른 전승에 속했다. 유대인 전승의 핵심은 예루살렘 정통주의였다. Jerusalem Orthodoxy. 이스라엘 역사에서 솔로몬 이후 남조와 북조로 갈라진 이야기를 앞서 언급했는데 기실 남조는 유대지파의 시므온지파, 그 지파 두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일부, 베냐민의 지리적 분포가 남북조 사이에서 위치하고 있었다로 구성되어 있었을 뿐이며 북조가 나머지 10개의 지파로 구성된 것에 비하면 세력의 비중도 크지 않았다. 북조는 남조에 비해서 영토도 컸고 비옥했으며 인구도 더 많았으며 부의 축적도 더 많았고 천연자원도 더 풍요로웠다. 남조 유다 왕국이 지역적으로 고립된 것에 비해서 북조 이스라엘 왕국은 지리적으로 개방되어 있었고 또 그만큼 이웃과 충돌이 많았다. 북조는 사람들이 더 거친 편이라서 강력한 리더십의 폭압적인 지배가 다반사였고 따라서 왕들이 암살되는 사례가 많았고 그만큼 정국이 불안정했다. 그러나 남조와 북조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종교적 아이덴티티에 관한 것이었다. 최초 통일왕조의 주인공이 사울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란 것, 그리고 그를 계승한 다윗이 유다 지파의 사람이란 것을 생각하면 남쪽 유다 왕국이야말로 최초의 통일왕조의 정통성을 계승한 왕조였다. 이 정통성 핵심은 다윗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과 단결의 상징인 야훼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안치시킴으로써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민족의 종교적, 정치적, 문화적 중심으로 만든 사건에서 출발한다. 이후 솔로몬 성전을 건축한 후에 이 법궤를 성전의 가장 성스러운 곳인 지성소에 안치시켰던 것이다. 북조는 수도를 타르자에서 세켐으로 또 사마리아로 옮겨 다녔고 특별한 종교적 센터 또한 확보하지 않았다. 단이나 베델 같은 곳을 민족사 사당으로 존중했어도 국가적인 컬트를 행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북조는 종교적인 아이덴티티가 일관적이지 않았다. 그에 비해서 남조는 예루살렘을 오직 단 하나의 수도로 고수했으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모든 행정조직을 일원화했으며 예루살렘을 성스러운 민족의 종교센터로 승화되었다. 북조는 결국 불안정한 정국의 외교적 군사적 실책 끝에 BC 720년 건국 200여 년 만에 아시리아 왕국에 의해서 멸망케 된데 아시리아 제국의 피정복민의 이주정책 멸망나라의 10지파 흔적을 말살시켜버렸다. 그리하여 사라진 이스라엘의 10지파라는 숙명의 미스테리가 성립하게 된다. 10지파는 영원히 유랑과 망각 속으로 사라져버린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유대민족 하면 12지파 족보가 우리나라 성씨 족보처럼 계속 전승되어 내려온 것처럼 오해하기 쉬운데 실상 아득한 옛날에 이미 10지파 계보는 사라져버렸고 그나마 남쪽의 다윗왕 혈통을 계승한 유다왕국의 존속을 통해서 유다지파 중심 시므온 베냐민의 계보가 이루어졌다. 우리가 보통 유대인이라고 하면 이 유다 왕족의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 지역적으로도 예루살렘 그 주변에 사는 사람들에 국한하는 것이다. 예루살렘 성전 정통주의를 고수하는 민족신, 야외 신을 가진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이며 갈릴리를 포함하는 광대한 북이스라엘 지역은 그 개념을 외연에서 벗어났다. 유다 왕조도 북이스라엘 멸망한 지 1세기 반 만에 바빌로니아 제국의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레미야, 이제키엘, 다니엘에서 자주 언급된다. 의해서 멸망한다. 느부갓네살의 침공은 네부카드네자르죠. 예. 여러 차례에 걸쳐 이루어졌으나 그에 비해서 유다 왕들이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면서 결국 그 찬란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되었고 예루살렘에서 주민들은 송두리째 잡혀가겠다. 이것이 소위 바빌론 유치 시대라고 하는 것인데 한번 생각해보자. Babylonian Captivity. 예. 유다 왕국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주변에 대체로 황폐한 지역이기 때문에 실제로 예루살렘이 그 주민들의 핵이요 전부라고 할 수 있다. 이 지역 주민들은 모조리 이주시킨다는 것은 당시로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다. 그러나 한 나라를 몽땅 떠서 옮긴다는 발상은 우리의 상식으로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사실이다. 몽고가 고려를 복속시켰다고 해도 개경의 인민을 몽땅 고비 사막에 이주시킨 짓은 하지 않았다. 고구려 역사에서 보면 비슷한 사례가 있다. 전연을 건립한 선비족의 맹주 모용황이 중원 침공을 도모하기 위해서 먼저 후방에 고구려를 친다. 다시 고구려 고국원왕은 충분히 모용황의 침공을 막아낼 실력이 있었으나 전략의 차질로 인해서 수도산성의 환도성이 괴멸되기에 이르렀고 고구려 대군은 속수무책의 고립 상태에 빠지게 된다. 이때 모용황은 환도성 주변의 5만 명의 주민을 철거시키고 고국원왕의 아버지 미천왕 몸을 파헤쳐 그 관건에서 소외시키고 그 미망인 즉 고국원왕 어머니 주씨와 고국원왕 부인을 함께 볼모로 잡아 데리고 간다. 고구려 수도의 인민 5만 명을 강제 이주시킨 것이다. 이주의 정확한 장소는 나와 있지 않다. 원래 전연의 수도는 어비였으나 모용황이 바로 고구려를 침공한 그해의 수도를 자성에서 용성으로 옮겼으므로 내가 추측건대 고구려인을 조양의 신도시 건설에 부역시키려고 데려간 것 같다. 하여튼 집안에서 조양까지, 조양 보면 딱 아사달이네요, 이름이. 예. 요녕성, 조양시, 요동성. 예. 조양까지 고구려민이 2000리길을 끌려간 것이다. 이 사건은 진실로 우리나라 역사의 진로를 바꾼 잊을 수 없는 대장적인 길이었는데 예루살렘 인민들을 바빌론으로 데려간 사건과 비견될 수 있을 것이다. 성서에서 바빌론이라는 말은 바빌로니아 제국을 가리키기도 하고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 중심이 된 도시 바빌론. 바빌론의 히브리 발음은 바벨이다. 혼란이라는 뜻이죠, 원래는. 네. 이 바빌론은 유프라테스강이 도시 한가운데를 관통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 당시 이 지역의 무역물류를 장악하고 있는 부유한 도시였는데 현재 이 고도는 이라크 바그다드 정남쪽 88km 지점에 알 힐라라는 근대 도시 옆에 그 유적이 보존되어 있다. 이러한 인류의 고도 문화유산으로 가득 차 있는 이라크의 포탄을 퍼부은 미국 부시 정권의 만행에 대해서 우리는 정확히 가치 판단을 내려야 된다. IS의 만행에도 결국 미국의 무분별한 만행이 키워놓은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바빌론, 알힐라까지 약 3,000리길을 끌려가 유수 생활을 하게 된 포로죠. 예. 이스라엘 민족의 순환의 과정은 마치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의 전부인 것처럼 예언자들의 언어나 케투빔, 성문서에서 과정되어 기술되어 있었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유치시대라는 것은 실제로 이스라엘 민족이 전부가 이동한 것도 아니고 그들이 강압적으로 묶어 있었던 것은 불과 5, 60년에 지나지 않는다. 바빌로니아가 아시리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홍해 연안으로부터 페르시안 걸프에 이르긴 비옥한 초생달 주변의 광범위한 지역에 새로운 제국을 세웠지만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한 지 24년 만에 사망했고 그 자리를 계승한 그의 아들 처남 손자는 빠르게 권좌를 상실하고 마지막까지 집권한 평민왕이면서 종교적 품성의 기인이었던 나보니두스는 스스로 아라비아 사막에서 10년간 고립생활하며 바빌론은 그 아들 벨사르 우스름, 성서에는 벨사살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는데 느부갓네살 아들인 것처럼 오기되고 있다. 다니엘서 5-1, 5절 1장 또는 다니엘서 5장 30절에 31절에 그가 바빌론의 마지막 왕으로 그려졌다. 로 하여금 섭정케 만든다. 그러나 벨사르 우스르는 바빌론을 통치할 능력이 없었다. 이때 페르시아의 아케메니드 제국이 흥기하면서 인류 역사에 보기 드문 세종대왕이 버금간다 할 수 있는 매우 영민한 군주 사이러스 대제, Cyrus the Great가 등장한다. 성서에는 바사의 고레스, 히브리어 발음으로 22번 나온다. 나는 한국 신학대학 다닐 때 문익환 선생님 구약 개론을 들었는데 이 선생님이 얼마나 세컨 아시아라는 말을 미국식 발음으로 흥분된 어조의 신바람 속에서 말씀하셨는데 그 감동의 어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하다. 제2의 이사야서란 말은 이사야서 40장에서 55장까지 부분이 여타 부분과 구분되는 독특한 성격의 내부적 통일성을 지니고 있어서 독립된 문헌으로 보는 고등 비평학의 성과로서 생겨난 문학적인 개념이다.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예루살렘 시민에게 다정하게 일러라. 이제 복역기간이 끝났다고 그만하며 벌을 받을 만큼 받았다고 야훼의 손에서 죄벌을 곱절이나 받았다고 외쳐라. 한 소리가 있어서 외친다. 야훼께서 오신다. 사막의 길을 내어라. 우리 하나님께서 오신다. 벌판에 큰 길을 훤히 닦아라. 모든 골짜기를 메우고 산과 언덕을 깎아내리라. 절벽은 평지를 만들고 비탈진 산골길은 넓혀라. 야훼의 영광이 나타나리니 모든 사람이 그 영광을 보리라. 야훼께서 친히 이렇게 약속하셨다. 한 소리가 있어서 명하신다. 외쳐라. 무엇을 외칠까요? 하고 나는 물었다. 모든 인생은 한날 풀고기. 그 영화는 들에 핀 꽃과 같다. 풀은 시들고 꽃은 진다. 스쳐가는 야훼의 입김에 백성이란 실로 풀과 같은 존재다. 풀은 시들고 꽃은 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 영원히 서 있으리라. 너 시온아, 높은 산에 올라 기쁜 소식을 전하여라. 너 예루살렘아, 한껏 외쳐 기쁜 소식을 전하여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질러라. 유대의 모든 도시에게 알려라. 너희 하나님께서 저기 오신다. 주 야훼께서 자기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이렇게 시작하는 세칸 아시아는 바빌론 유치시대의 말기를 체험하고 있는 한 예언자가 바빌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의 해방과 귀환과 부흥을 노래하며 선포하는 매우 선동적인 환희의 언어이다. 그런데 페르시아 시대의 고레스 대왕제가 메디아 제국을 정복하고 리디아를 정복하고 드디어 바빌로니아 제국을 복속시킨 메데 페르시아라고 하죠. 예. BC 539년 10월 14일 바빌론은 저항 없이 무너졌다. 단순한 정치적인 신흥 제국 팽창의 한 과정의 사건이 있을 뿐이며 이스라엘 민족을 바빌론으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한 목적론적 구속사적인 사건이 아니다. 그리고 때마침 관용과 포용과 문무와 재능을 겸비한 위대한 군주가 바빌로니아 제국을 멸망시키게 한 것도 그냥 재수일 뿐이지 이스라엘 민족을 바빌로니아 제국의 압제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야훼께서 기획하신 구속사적인 성취가 결코 아니다.